저렴한 가격대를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일억대 착한 분양가로 재분양을 하며 평지에 위치해 있고 다양한 타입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은데요. 넓은 실내 면적으로 구조 또한 잘 나왔으며 전액대출과 생활여유자금 대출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집이랍니다. 기대출로 인하여 담보대출이 불가하신 분, 최대한 현금을 투자 안 하고 분양을 받고 싶으신 분, 생활여유자금 대출까지 알아보시는 분들은 연락주시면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문형동에 위치한 빌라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으로 최초 임대를 준 상태였는데요. 리모델링 후 재분양을 하는 현장이랍니다. 그래서 그런지 주변 대비 가격대도 착한 일억대부터 이억 초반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평지에 위치해 있으며 엘리베이터까지 설치되어 있어 저렴한 가격대를 찾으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입주 시에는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해드릴 예정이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개 동 이십팔 세대로 형성되어 있는 단지인데요. 전용 면적 열여덟 평, 실사용 면적이 스물여덟 평으로 넓은 구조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넓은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지만 거실과 주방, 침실과 서브방들이 매우 넓게 나온 집이랍니다. 저렴한 분양가로 아쉽게도 실내 기본 옵션은 제공이 되지 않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집은 저렴한 분양가로 전액대출과 생활여유자금 대출도 함께 안내를 받을 수 있는 현장인데요. 저금리 대환 대출과 내 집 마련을 한 번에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으로는 다양한 생활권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대형 식자재 마트, 먹거리, 은행, 병원 등 주변에 형성되어 있으며 배달도 아주 잘 오는 지역이랍니다. 용인시 처인구 방면을 자차 오 분 거리에 이동이 가능하며 분당과 죽전은 자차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답니다. 주변으로 오포IC 개통이 곧 예정인데요. 주변 지역으로 쉽게 진입을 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답니다. 강남 사당 분당과 판교를 갈 수 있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광주 시내 및 다양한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다양한 노선도 많이 있답니다. 경기 광주역은 자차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집 앞에서 버스를 타고 가도 한 번에 이동을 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초, 중, 고등학교는 도보 이용은 불가능한데요. 집 앞 대로변에 초등학교 셔틀버스도 있으니 학교 통학은 어렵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 보시는 집은 장점과 단점이 분명히 있는 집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괜찮은 컨디션의 저렴한 가격과 부담 없는 입주금이 매력적인 집이니 참고하시고 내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내방하셔서 선택하시는 분이 좋은 곳을 선택하실 수 있답니다. 빠르게 나오시길 추천드립니다.